네, 안녕하세요. 대훈대훈의 이대훈입니다. 이번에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제가 했었던 태권도 종목에 대해서 편하고 쉽고 재밌게 알 수 있도록 한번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고요. 최근에 있었던 대회에 우리 PD님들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대회를 구경하셨잖아요. 근데 대회에 대해서 뭔가 하나하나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는 뭔가 자꾸 깊어지고 더 광범위하게 설명을 해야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대회를 조금 더 잘 설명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태권도를 정말 아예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너무 복잡할 수 있겠다, 너무 배워야 될 게 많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태권도를 소개하는, 설명해주는 컨텐츠를 기획해 봤고요. 태권도를 조금만 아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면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아, 이런 거였었구나 라는 거를 좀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태권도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차분히 재미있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부분이나 좀 모르겠는 부분이 있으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피디님께서도 들으면서 궁금한 부분은 바로바로 물어볼 거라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은퇴한 지가 지금 거의 1년 한 반 정도 지났는데 제가 선수 생활을 할 때 정보와 은퇴를 하고 나서의 정보가 조금 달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최대한 잘 모르겠는 부분도 뭐 저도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인터넷 검색하면서 알아가 보면은 전문가가 알아보면 좀 더 잘 알아볼 수 있으니까는 그런 부분 함께 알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겨루기 선수였었어가지고 태권도의 뭐 엄청나게 많은 부분을 다 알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뭐 우리 겨루기를 보는 데 있어서는 불편하지 않게끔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모르는 부분은 틀릴 수도 있어서 뭐 같이 검색해보고 저도 공부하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태권도에 대한 체급을 설명해 드릴 겁니다. 제가 설명해 주는 범주는 겨루기에 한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태권도는 크게 겨루기, 품새, 시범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누어지고, 겨루기랑 품새가 이제 활발하게 세계대회부터 해가지고 뭐 여러 많은 대회에서 직접 치러지고 있고, 품새는 뭐 저도 잘 몰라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제가 공부를 해보고 아니면 뭐 전문가를 따로 모셔서 뭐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겨루기에만 한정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우선은 체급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태권도는 카뎃, 주니어, 시니어. 그래서 카뎃의 체급이 틀리고 주니어의 체급이 틀리고 다 틀리고, 고등학교까지는 10체급으로 시합을 뛰어요. 세분화해가지고 시합을 뛰는 거죠. 시니어로 올라오면서부터는 8체급으로 경기를 뛰게 됩니다. 8체급을 제가 일단 알려드리면은 시니어 선수들의 남자 8체급, 여자 8체급이에요. 세계대회는 이렇게 8체급이 있어요. 근데 올림픽은 이렇게 두 체급씩 합쳐져요. 이렇게 두 체급, 이렇게 두 체급, 이렇게 두 체급, 마이너스 58, 마이너스 68, 마이너스 80, 그리고 플러스 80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자는 마이너스 49, 마이너스 57, 마이너스 67, 플러스 67. 그리고 계체는 만약에 제가 체급이 마이너스 63kg급이었잖아요. 과거에는 마이너스 63.1 되면은 105바로 탈락, 0.1 되면 10g으로 탈락, 이렇게 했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0.1, 0.01 이것까지도 아예 다 맞췄었지. 그래서 제가 이제 63kg급을 뛰었었는데 맨 처음에 올림픽을 58kg급으로 나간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걸 체중을 더 감량해야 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58kg급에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이때 이제 막 계산해서 체급을 뺐던 게 2시간에 100씩 빠져. 아무것도 안 먹었을 때. 그러면 이제 이걸 통해서 다음날 11시에 정확하게 63이 딱 될 수 있도록, 혹은 62.9가 될 수 있도록 딱 맞추는 거지. 그런 것까지 해가지고 이제 완전 철저하게끔 딱 계체량을 딱 맞추죠. 보통 선수들이. 저는 그렇게 했어요. 올림픽은 이렇게 두 체급씩 묶여서 남자 4체급, 여자 4체급에 출전하는 거고, 아시안게임은 원래 이제 8체급에서 각 국가당 6개의 체급을 선택해서 나갈 수가 있었었어요. 그러니까 두 체급은 포기하는 거지. 68kg급에 완전히 완빵 선수가 있어. 이 선수는 절대 못 이겨. 그러면은 다른 국가에서는 더 메달 확률이 있는 체급으로 나가고 68kg급은 그냥 2명 빼고 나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서 두 체급을 빼고 6체급을 나갔는데 품새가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이 되면서 메달이 더 늘어났잖아요. 그러면서 5체급으로 바뀌었어. 그래서 2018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부터는 5체급만 출전하게 됐고, 품새에서는 또 메달이 추가되고.
지금도 그럼 다섯 체급이에요.
지금도. 그래서 올해 이제 아시안게임에 출전하는 선수가 남자 5, 여자 5. 그리고 옛날에는 63까지 딱 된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탈락이라고 했잖아. 근데 지금은 바뀌었더라고요. 63.09까지는 되는 것 같은데.
그럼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네. 네, 그러니까 63.1이 되면 탈락하는 것 같아. 이건 다시 한번 내가 확인해 봐야 되겠다. 이번에 지도자 되고 알았는데 아마 이게 맞을 거예요. 63이면 63.09까지는 봐주는 걸로.
운동을 안 한 사람 입장에서는 그 정도의 무게 차이가 크게 나타날까도 약간 궁금한 것 같아요.
완전 크게 나타나죠. 그 뭐야, 요구르트 하나가 40g인가 60g일 거예요. 60g 요구르트 딱 하나 딱 먹고 딱 올라가면 60g 딱 찌거든요. 제가 살 뺄 때는 짜파게티 먹으면 딱 200쪄. 정확히 200.
왜냐면 우린 칼로리 신경 안 쓰고 무조건 지금 바로 나타나는 체중에만 신경을 써가지고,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음료수 250짜리 딱 먹으면 딱 450 딱 찌는 거지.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맞춰가는 거죠. 만약에 내가 오늘 운동 끝나고서 운동 5시에 끝났는데 저스트라고 하거든요. 63kg이면은 저스트라고 하면 딱 63이야. 다음날 11시에 계체니까 11시에 600을 맞추면은 2시간에 100씩 빠져서 정확히 600이 빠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11시에 600을 맞출 수 있게끔 먹는 거지. 그러면 5시부터 11시까지 가려면 또 6시간 있어야 되잖아. 그럼 6시간 있으면 300이 더 빠질 거란 말이지. 그러면 62.7. 그러면 11시 정도에 900을 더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죠. 그럼 짜파게티 먹으면은, 짜파게티 음료수 하나 먹으면은 450. 그러면 이제 350g 남은 거잖아. 그러면 350g을 취향에 따라서 먹는 거지. 콜라를 좋아하는 애들은 콜라를 먹을 것이고, 뭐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이스크림을 먹을 것이고. 근데 이제 체중을 많이 빼면은 갈증이 많이 나가지고 햄버거, 치킨 이런 것보다도 마실 거에 좀 많이 투자를 하는 편이죠. 그리고 이제 이런 계체가 국내 같은 경우는 첫날은 3시, 그리고 나머지 날들은 보통은 11시 계체. 자, 그 다음에 국외도 비슷해요. 3시 아니면 11시야. 11시였던 것 같아. 국외는 다 11시야. 각 대회마다 요강을 잘 봐야 된다. 예. 자, 이게 이제 전날 계체예요. 전날. 자, 그 다음 이제 당일 계체가 있어요. 또 당일 계체. 당일 계체는 각 체급의 5%를 더 줘요. 5%. 그러니까 만약에 68kg면은 10%가 6.8kg겠죠? 그러면 거기서 이제 반 빼면은 3.4. 3.4kg를 더 먹을 수 있는 거지. 71.4까지. 당일 계체는 71.4까지. 그러면 지금으로 따지면 71.4.9까지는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체급들은 2차 계체가 없다. 그리고 2차 계체는 원래 처음에는 시합 1시간 전이었어요. 시합 1시간 전에 랜덤으로. 이것도 이제 틀려요. G1 같은 경우는 무슨 뭐 몇 명, 메이저 대회 같은 경우는 출전 선수의 몇 프로는 랜덤으로 뽑겠다. 그러면 이제 컴퓨터로 이제 딱 스페이스바나 뭐 버튼 누르면은 따다다다다다닥 떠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불러줘요, 바로. 그러면 코리아 누구, 뭐 중국 누구 이렇게 딱 불러. 그러면 그 선수들이 다 모여 있다가 딱 이름 불리면은 딱 계체하러 가가지고 랜덤 계체하고서 시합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대회는 더 조그마고 대회가 크면 클수록 더 많이 하죠, 비중이. 그래서 올림픽 같은 경우는 16명 출전해가지고 퍼센트지로 따지면 그래도 많이 하는 편? 그게 딱 정해져 있어요, 퍼센테이지가 몇 명 한다고. 이러한 과정을 다 거치면서 선수들이 체중을 관리하고 시합을 준비한다 라는 거를 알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UFC 같은 경우는 10몇 킬로씩 막 빼고 뛰거든요. 평상시 체중이 엄청나게 높아요. 만약에 68kg급이면 막 평상시 체중이 막 80 이렇게 나가요. 근데 이제 1년에 몇 게임 뛰지 않으니까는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태권도 같은 경우는 1년에 시합을 많이 뛰면 한 달에 막 3개도 뛰고 2개도 뛰고 하니까 이제 선수들이 체중을 많이 빼면은 보통은 1, 2년 내에 체급을 계속 올리죠. 이게 지금 제가 국가대표한 횟수거든요. 뭐 2020년은 뭐 코로나 때문에 시합이 거의 없었다고 치고, 근데 이때가 63kg, 63kg, 58kg, 이건 올림픽만 58로 간 거고, 그리고 이때까지 63. 그러니까 제 주체급은 원래 63이에요. 여기서부터 이제 68을 병행한 거죠. 여기도 63, 68. 세계대회는 63, 그랑프리는 68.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68. 쭉 68.
올리는 거는 그냥 체중 하려면 힘드니까 올리는 거예요?
올리는 건요? 이때가 고등학교 3.
아.
대 1, 2, 3, 4. 이제 여기 실업. 1, 2, 3, 4, 5, 6, 7인데 이때는 고등학교 3학년이어가지고 거의 1, 2kg 빼면서 뛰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올림픽을 58kg로 나가니까는 뺄 수 있겠다 싶어서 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학교 가고 나서부터는 이 사이에 키도 많이 크고 체중도 더 불고 하면서 12 올림픽, 16 올림픽, 20 올림픽이거든요. 다음 올림픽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68kg급으로 올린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랑프리를 이제 68kg급으로 뛰고 메이저 대회는 63kg로 계속 뛰었었고, 16년 올림픽 이후에는 이제 아예 그냥 68kg급으로 이제 해가지고 20년 도쿄올림픽까지 뛴 거죠. 그래서 체중에 대한 거는 이때 가장 많이 뺐었었어요. 이때. 네, 이때. 이때가 체중에 완전히, 체중 빼는 거에 완전히 딱 집중되어져 있을 때. 계체랑 체급 관련해서는 이 정도로 뭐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대회 소개나 이제 곧 있을 아시안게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아시안게임 출전 선수들까지 한번 응원할 수 있는 영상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